예수님께서 이제 유대 땅으로 그쪽에 옮기셔서 세례를 베푸셨다고 이렇게 22절에 말하는데 뒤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베푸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베푼 것으로 나옵니다. 아무튼 요한도 그 에논이라는 곳, 그곳에서 이제 세례를 베푼 사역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제 그 제자들과 함께 세례를 베푸는 사역이 진행되니까 사람들이, 원래는 요한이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사람들이 요한에게 굉장히 많이 갔는데 요한에게 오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다 가버리는 거예요. 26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리로 가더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지금 무슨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사람들이 다 세례 받으러 저기 예수님한테 갑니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세례 요한한테 세례 받았잖아요. 그걸 누가 봤어요? 제자들이 봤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저 사람은 우리 선생님보다 레벨이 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우리 선생님이 세례를 줬던 사람이 저쪽 편에서 세례를 주는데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간다? 그리로 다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라고 요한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역자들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경쟁심이에요. 많은 교회들이 부서 간의 경쟁심을 좀 부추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주일학교 이제 유년부, 초등부 이렇게 있으면 야, 저쪽 부서는 지금 부흥한다는데 이러면서 약간 좀 부추겨요, 경쟁을. 그 다음에 뭐 교구끼리 경쟁을 좀 부추긴다거나 아니면 남녀 선교회끼리 경쟁을 부추긴다거나 심지어는 교회와 교회가 좀 약간 경쟁 관계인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선의의 경쟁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선의의 경쟁? 도대체 선의의 경쟁이라는 게 뭐예요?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세례 요한의 제자가 세례 요한에게 말한 거예요. 아, 이거 무슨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세례 요한이 했던 말이 이겁니다. 27절 보시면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주셔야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셔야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절이 중요한데 내가 예전에 말했잖아. 나는 누가 아니야?
그리스도가 아니야. 난 그저 그분 앞에 시간적으로 그냥 앞에 보내어진 사람일 뿐이야. 뭐 하라고? 그분의 길을 예비하라고. 세례 요한은 뭐라고도 또 얘기했어요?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야. 근데 그 다음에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요. 보세요. 내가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여러분 그냥 보통 읽을 때 그냥 넘어가거든요. 세례 요한이 지금 무슨 말하는 줄 아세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증언할 게 누구야? 당신들이야. 아, 좀 대책을 좀 세워봅시다. 그랬더니 아니, 나는 쭈그러져야 돼. 그걸 증언할 사람이 누구야? 너희들이란 말이에요. 지금 쉽게 말해서 그 직원이 사장님을 좀 부추겨가지고 아, 우리가 좀 경쟁업체보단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장님. 이랬는데 지금 사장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야, 우리는 쭈그러들어야 돼. 우리는 지금 망해야 돼. 그걸 너희들이 증거해야 돼. 라고 좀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제자들이 남아나요? 안 남아나요? 아, 뭐 이런 미친놈들이 다 있어. 이러면서 <laughs> 그냥 가지 않겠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나는 뒤에 보면요. 나는 그 흥해야겠고, 그는 흥해야겠고, 30절 보십시오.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근데 방금 읽었던 거, 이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들이라 라고 한 건 자꾸 무시해버려요. 세례 요한은 뭐라고 그래요? 내가 쇠하여야 할 걸 증거할 사람들이 누구다? 너희들이야. 야, 우리 회사 망한답니다. 우리 회사 이제 문 닫는답니다. 그걸 누구 보고 증언하라고 했어요? 그 직원들한테 증언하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말이 돼요? 어떻게 해요? 망한다고 하더라도, 부도 낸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끝까지 숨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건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쇠하는 게 자랑스러운 거예요? 근데 지금 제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해요? 쇠하는 걸 나팔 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팔 불고 다녀야 돼. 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여러분, 그 이해되세요? 솔직한 얘기로. 우리들 2025년 기도 뭘까요? 하나님, 올해는 그래도 좀 더 잘 벌고 좀 더 잘 되고 좀 더 성공하고 우리 아이들도 좀 더 잘 건강하게 자라서 공부도 잘하고, 그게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근데 세례 요한의 소망은 뭐예요? 이제 우리 버전으로 말하면 2025년도 연봉도 깎이고 애들은 좀 건강하지도 않고 공부도 못하고 나 직장에서 잘리고 그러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게 소원이라는 거예요. 말이 돼요? 안 되죠. 근데 그것만 말하면 말이 안 되죠.
근데 사명을 제대로 인식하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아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사명은 무엇이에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드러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드러나려면 세례 요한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감춰줘야죠. 예수님께서 흥하려면 세례 요한은 쇠해야죠. 세례 요한이 이 부분에 대해서 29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은 지금 기쁨으로 충만했답니다. 무엇 때문에? 자신이 찌그러지는 것 때문에 기쁨으로 충만했대요. 왜? 그분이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 무조건 연봉이 깎이고 잘 안 되고 이걸 지금 축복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기쁨의 근거가 뭐냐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기쁨의 근거라면 우리가 지금 잘 되고 잘못되고 가지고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잘 되든 잘못되든 사명을 이룰 수 있다면 우리는 일희 기뻐할 수밖에 없죠. 끝. 일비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일희하고 일비하는 이유가 뭐예요? 기쁘다가 슬펐다가 하는 이유는 뭐예요? 기껏해야 세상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니까, 죄송해요, 기껏해야라고 표현해서. 근데 여러분, 우리 속고 있다고 지금 이번 주에 계속 말씀드리죠. 기껏해야 그거는 잠시 세상에 있다가 사라질 것들이에요. 근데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좀 잘 돼봐 얼마나 뭐 기쁜데. 저도 예전에 주식 투자할 때요, 그 주식 좀 올라봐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 또 떨어져봐. 어때? 막 오만 인상이 다 써진다. 일희일비. 여러분, 그거하고 사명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무 상관없잖아요. 사명을 위해서였다면, 사명을 이루는 것이라면 내가 흥한 것도 기쁘지만 사명을 이룰 수 있는 것이 내가 쇠해야 하는 것이라면 그 또한 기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언제나 기뻐요. 잘 돼도 기쁘고요, 잘 안 돼도 기뻐요. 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것이기 때문에. 2025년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수 있다면 어떠한 일이 나한테 닥쳐도 그것은 기쁜 거예요. 믿으십니까? 어떠한 일이 있어도, 다치고 아프고 힘들어도 문제가 있어도 그것이 주의 뜻을 이뤄내는 과정이라면 기쁠 수밖에 없죠. 근데 내가 얻어내야 되겠어, 내가 승리해야겠어, 내가 쟁취해야겠어, 내가 성공해야겠어, 그러다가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건 뭐 그것만큼 절망스러운 게 없죠. 세례요한은 29절에서 멋진 예를 듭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누구예요? <laughs> 성경 보니까 여러분 자꾸 읽어서 근데 자, 고개 들고 생각해 보세요. 신부를 누가 취해요? 신랑이 취하죠. 그 들러리가 취해요? 아니잖아. 그럼 지금 세례요한은 신랑이라는 말이에요? 들러리란 말이에요? 들러리예요.
그러니까 신랑의 친구라고. 근데 여러분 들러리들 어때요? 신랑 결혼하는 날 어때요? 지 신부도 아닌데 어떻게 기뻐해요? 마치 지 신부를 맞는 것처럼 그렇게 축하하고 기뻐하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경쟁 관계가 아니에요. 뭐요? 예수님이 신부를 맞이하는 그 신랑이라면 세례 요한은 지금 친구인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신부를 맞는 것, 그 잔치에 들어가는 것, 이 모든 것을 준비하면서도 우리 예전에는 그 함진앱이 있었잖아요. 함 짊어지고 막 깔깔거리고 막 왜 죄송하지만 왜 그 짓을 해요? 그 시간 다 써가면서. 그러니까 신랑이 장가가는 게 자기는 그렇게 기쁜 거야. 기쁘니까 어떻게? 뭐 그렇게 뭐 함 들고 가가지고 뭐 <laughs> 그 엄동설안에 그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함 비싸게 팔려고 막 그러고 장난치고 하는 거예요. 왜? 그거는 함 얼마나 비싸게 팔면 내가 이득이 되나 그게 아니라 신랑이 결혼할 수 있다는 게, 그 신부를 맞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쁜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듣는 친구가 기뻐하나니 세례 요한은 그 기쁨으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십시오. 세례 요한이 지금 예수님의 함잡이에요. 예수께서 흥하시고 예수님께서 신부를 맞을 수 있는 순간이라면 나는 어떻다? 내가 엄동설안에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함제비를 해도 나는 기쁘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2025년 우리의 삶의 목표는 무엇이어야 할까요? 예? 주식이 오르고 집값이 오르고 내가 승진하고 연봉이 오르고 아이들은 성적이 오르고 그게 나의 삶의 목표입니까? 그것도 목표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목표는 사실은 그렇게 정확한 목표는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죠. 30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래야 구원이 이루어지잖아요. 예수님이 흥해야만이, 예수님께서 사역적으로 드러나야만이 인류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자, 여러분, 예수님의 흥하심, 그것을 바라보는 세례 요한의 시각은 이거예요. 그분을 믿어야 영생이 있기 때문에 날 믿으면 안 돼. 그분을 믿어야 영생이 있어. 그러니까 그분이 흥해야겠죠. 만약에 그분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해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그러니까 내가 흥하면 어떻게 돼? 이 세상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꿈꿀 때, 우리가 2025년 소망할 때 과연 무엇을 꿈꾸고 있는가, 소망하고 있는가, 과연 바른 것을 기대하고 꿈꾸는가, 물론 세상 사람들은 뭐 해돋이 보고 신년 서로 덕담하고 할 때 어떻게 해요? 연봉이 오르고 승진하고 아이들 성적 오르고 여러분들 자산 가치가 늘어나고 뭐 그게 덕담일 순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목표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2025년 하나님의 사명을 이뤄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죄송해요 이렇게 얘기해서 좀 잘 안 돼도 새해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흥할 수 있다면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